안녕하세요, 고기바부 임치호입니다. 자, 오늘 또 제 별장으로 살짝 놀러를 와서 연말에서 요즘에 갑자기 또 확진자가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이번 연말에는 집에서도 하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저 집에서 홈파티 스테이크와 육회 그리고 약간 고기를 양꼬치 기계에다 굽는 그런 컨셉으로 해서 홈파티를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한번 따라와서 보시죠. 텐트를 먼저 쳐야지. 자, 어떻게 치자.
먼저 꼽아야 되겠구만.
아이고. 바닥이 냉기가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방석 있어요? 아, 방석 있으면 된다. 방석으로 깔면 된다. 됐어, 됐어. 아, 예, 예.
그리고 저 키가 안 닿고. 텐트는 샀는데 제가
아, 키가 안 돼.
당겨주세요. 이게 여기 이쪽 아까 남은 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나 저기 두 개 다 껴.
아, 그래? 아, 왜 두 개가 있지? 나 그렇게 안 보여? 희한하네, 이거는.
자, 오늘 저희가 맛있는 음식을 해 먹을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오늘 텐트를 쳤는데 이게 차량용 차량에다가 접합하는 텐트래요. 자, 따라다라라. 자, 그래서 바닥 안에가 추운데 저 안쪽에 무시동 히터를 틀어가지고 이 안에 따뜻하게 고기도 굽고 여기서 불멍도 하고, 그 다음에 스테이크, 약간 큰 철판 스테이크도 여기서 직접 할 거예요. 저 지금 안에서 위잉 소리가 나오는데 저 한번 볼까요? 이 안쪽에 좀 지금 바깥 날씨는 지금 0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추울까봐. 자, 저기 보면 이게 무시동 히터라 그래가지고 이 텐트 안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기름을 넣어가지고 하는데 소리는 그렇게 크지 않는 것 같은데. 자, 어린이들.
어린이 친구들.
자, 어린이들. 야, 아, 꼬치. 재료를 여기다 세팅해 줄게.
자,
오, 구워야 되잖아요.
어? 아, 여기를 꽂아서 굽는 거지.
아,
양꼬치처럼.
유튜브 찍는 다음에 그러면 비주얼이 좋아야지.
그렇지. 비주얼이 좋아야지.
그러니까 S자로 꼽아줘야
그렇구나.
요거는 훈제 삼겹. 약간 베이컨 느낌이라고 보면 돼.
비주얼이 잘 나오지. 요.
건 두 개 짜고요.
파프리카 좀 작게 썰어주면 안 돼요?
너무
파프리카.
응, 좀 작은 게 필요해. 채소는 좀 작아야 비주얼이 살기 때문에. 됐습니다.
쉽네요.
이렇게 맨 마지막엔 난 파인애플로 할 거야.
끝까지 꽂는 거야?
자, 햄도
이렇게 끝까지 꽂으면 돼요?
끝까지 꽂으면 돼. 잠깐만 끝에 잘라줄게.
나 반만 딱 썰어주세요.
대파는 크기는 한 요 정도.
대파 이 정도. 초록색 부분 안 되나요? 초록색이 비주얼이 나는데.
그럼 다 똑같지 뭐.
버섯은
응? 이제 이때쯤에 고기를 하나 이제.
맛있겠네.
아, 별로 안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겠다. <laughs> 아이, 맛있겠다.
네, 저만한 거야.
알았어.
에서파라고수. 잘라, 나도 좀. 아, 미끄러.
비주얼 이 정도면. 됐다! 완성!
오.
아, 이쁘다, 이 정도면.
그리고 회색 그 안에 있어.
그냥 고기만도 꽂아야지, 고기.
자, 새우.
새우.
오. 오, 차가워.
일단 파인애플은 무조건 하나 꽂아줘야 되고.
응, 나 두 개 꽂았어.
이 스테이크 얼만큼 먹을 수 있어? 몇 그램씩?
100g.
어린이들 100g?
<laughs> 1000g, 10,000g.
인거는 <clears throat> 어린이는 몇 그램?
150?
150?
평소에 그 정도 먹지 않나? 1인분이 그 정도니까?
보통 1인분이 한 100, 200g에서 180g에서 200g, 좀 많은 데는.
150? 네, 꼬치로 하면 조금 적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응?
꼬치로 하면 좀 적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
안심이야?
안심, 부채살, 채끝 다 있죠.
오.
오.
티본까지.
오, 티본?
오.
아, 티본은 못 참치. 티본은 못 참치.
참지 못하지.
이게 왜 티본인지 알아?
왜? 아, T자 모양이라고 아닌가요?
그렇지.
제가 좀 똑똑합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T자가 돼 있고, 여기는 안심, 여기는 채끝.
A, B, C.
하트같이 생겼지.
심장같이.
여러분들을 위한 하트 한번 해봐.
여러분을 위해서. <laughs>
그래서 요거는 12월 달에는 보통 스테이크를 많이 먹기 때문에 집에서 홈파티라고 그러죠. 홈파티.
이렇게 꼬치를 이쁜 걸 세 개를 만들어줬어.
뽕파리.
고기고기 하나 만들까, 진짜? 고기고기.
<laughs> 진짜 고기 고기. 저거 내 거.
자, 이제 밑간 마리네이드를 해야 돼.
오, 오, 맛있겠다. 오.
딱 발라주고.
저 왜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코팅도 되면서 타지 않게 하고 연육작용, 부드럽게 하는 작용도 하기 때문에.
저거, 이건가? 이거 내 거. 고기만 있는 거.
올리브를 충분히
이거?
아니,
발라주고.
이거.
아.
아, 이번에는 좀 <clears throat> 자, 마늘 소금,
새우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편이야.
응. 새우? 왜 맛있는데?
비주얼 깡패야.
그리고 레드 페퍼.
많이 남았어, 아직.
헐! 헐! 사고 났다.
겠다.
아니야, 망하지 않았어.
원래 그렇게 많이 뿌려요?
수습 중.
이렇게 잠깐 잘게 나가서.
모르겠지. 아,
아.
난 걔랑 놀면 돼.
자, 이걸로 통삼겹 먹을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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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통삼겹. 이거 그냥 꽂지 말고.
아, 비켜라, 비켜라.
차.
네?
1인분은 먹겠지. 됐다. 어때? 길이 딱 좋아.
이거지.
통삼겹.
<laughs> 이거지.
이거 일단 구울까요?
잠깐만.
1차로 굽는 게.
소고기도 여기서 좀 잘라가지고 이것도 소고기 꼬치도 만들어야지.
잠깐 나 좀 쉰다.
날씨야.
발을 거기다 살짝 대. 무시동 있는 거기 나오는데.
얘 몸 따뜻.
잠깐 쉬어야지. 아, 너 차가워. 너무 차가워.
잘라야 되는 건가요?
꼬치로 들어가네. 삼겹살 남은 거 다 쓰긴 써야 되는데. 그치?
써야지.
오, 스테이크랑 혼종 혼합해야지.
드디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조금 놔둬야 되고.
소고기는 그냥 굽자. 그게 더 맛있을 것 같긴 해.
아니야, 꼬치도 맛있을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하.
아니었어요.
왜 우리 아빠 생일인데?
자, 어린이들이 만든
아, 그래? 너 생일인 줄 알았는데? 아이, 그럼 아니지.
꼬치. 자, 어린이 꼬치.
아니야, 내 생일이야.
아, 그래? 아이, 그럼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날이었.
그러면 너가
불이 빨리 펴져. 부채질 하잖아.
부채가 없잖아.
대신 바람으로 이렇게.
그거는 그래서 그렇게 불어. 물 올라온다.
오, 올라온다.
야, 너 도와!
후, 후.
<laughs> 안 돌아가겠네.
조금 더 조밀하게.
진까마. 저 눈에 들어간 거 맵더라.
지웅이도 필요하냐? 아니요. 후회하지 마라, 나중에. 없다. 마지막이다. 이거 불 켜요?
꼬치 다 구워줬어? 나도 먹을래.
너무 터졌다.
어?
이거 통삼겹 저런 건 먹으면 안 돼?
맵다 조금.
매워?
응.
양파?
저 지우도
이게 시기를 못 할 건데.
한 입에 쏙.
엄청 안 익게끔 만드는 거야.
응. 응. 네.
여기 잘 안 보이네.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뚜껑 스테이크인가?
그렇지.
이거 더 달궈야 돼.
어. 다 타고 난리 났어. 얼마 안 됐어, 터진 거. 하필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터지지 않게.
나도 빼고.
나 이렇게 순식간에 있네?
먹으면 레어지.
아?
지금 먹으면 레어고 안에까지 익지도 않았지.
레어 맛 좀 봐도 돼? 맛있겠다. 내가 레어를 좋아하진 않는데.
고기는 조금만 익히는 게 맛있게 먹는 거야, 나는. 나 바짝 익혀 먹는 거, 이런. 잘라주세요, 조금만. 근데 좀 바빠지면서 자주 못 하는 거. 어우, 어우, 소문나면 확 전쟁하다 연습생으로 그냥 망하는 거. 오. 어?
너무 세게 굽지 마.
아니야, 아니야. 그냥 됐어, 됐어. 어차피 나무젓가락 타게 됐어.
너무
라바라. 아빠 저거 내 거야. 내 뺐어.
맨 오른쪽? 응. 내가 만든 건데?
아,
내가 만들었어.
아, 왼쪽, 왼쪽, 왼쪽.
근데 아빠 저기 강화도 보이는 거 뭐야? 어?
응?
뭐야 이건?
맞아요. 맞아. 오, 핑크색.
응. 열심히 해놨어. 이거 내가 만든 거. 야, 너가 멍청한 거 그게
여기 일단 먹어.
안 배웠나 이거. 좀 자연식 설명하지 알아, 설명해.
어?
자연식 설명.
과학 안 했다니까?
역사인데?
역사도 안 했어.
아유, 멍청하네. 수학밖에 안 해. 바로 나왔고.
8.
어우, 알긴 아네?
알긴 알아.
아니, 너무 늦게 맞춘다.
사실 모른다고.
내가 왜 나보다 멍청하다고 나보다 계산을 모릅니까?
자, 레어입니다. 레어.
응, 아니야.
응, 너.
응, 아니야.
응, 너.
응, 아니야.
응, 간다.
응, 아니야.
만성연자.
이렇게 칼집을 살짝 줘야지 안에까지 잘
슈퍼 울트라 원.
난 자유시장에 대해서 모르고, 빅뱅도 뭔지 모르고, 나는 연자번호 1번도 뭔지
티본이 뼈 때문에
뱅
먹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모르고, 연자번호 2번도 모르고, 3번도 모르고, 4번도 모르고, 5번도 모르고, 6번도 모르고, 7번도 모르고, 8번도 모르고, 9번도 모르고, 14번도 모르고, 15번도 모르고, 16번도 모르고, 17번도
아이돌이잖아. 애 멍청아.
자, 레어 한번 먹어볼까요?
모르고, 18번도 모르고, 19번도 모르고, 20번도 모르고, 21번도 모르고.
근데 나도
얘 젓가락을 줘야 되나?
젓가락.
그냥 젓가락.
아빠 나 그 종이컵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뒤에다가 해줘.
레어.
있는 게 아니고 이거 하나 받치고 먹어.
안심 레어. 어때?
얘를. 이렇게 가지고
네.
어? 어때?
아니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아니요.
우리 지우도, 지훈이
이렇게 한번 찍어갖고 종이컵에 준대. 얘들 젓가락 줘라, 얘를. 찍어서, 아이,
찍어서.
종이컵에 줘. 아이고.
자, 레어도 한 번씩 다 맛을 볼까요?
맛있어.
자, 찍어서 한 입씩 맛보세요.
누구 먹을 거야?
지웅이 맛봐. 어때?
되게 부드러워.
차가워? 자, 우리 감독님도.
한글 안 배웠다는 건 신기해.
먹히는 게 안 배웠으니까 모르지.
감독.
살다가 낫겠다.
밥을 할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나랑도 먹는데.
네?
컵 주세요.
밥이요?
컵, 컵, 컵.
그럼 말하면은
자, 이제
그러면
부채살 준비. 자기 컵 대세요.
잠깐만, 저 이거 물 마셔야 돼요.
자, 지우부터.
찍어서 그냥 여기 소스를 다 놓으면 돼. 안 타겠지?
안 타요, 안 타. 지우.
찍어서 이거 너희들이 너희 젓가락으로 먹어.
좀 이따 먹고.
이건 젓가락이 없잖아.
잠깐만.
나 오다 왔다 났는데
그러니까 이거 내가
나라, 나라, 나라.
아니 계속 밖에서 왔다 갔다 하고.
아버지 참 생각하지 않구나. 왜?
애들 안 키우고.
떨어졌구나.
애들 안 키우려고.
자, 컵 드세요.
완전이었어요?
방금 안심. 네요. 이번에는 부채살.
이제 그 다음이 미디움인가 이게?
이제 미디움 정도, medium well done.
어때? 왜?
세 번 썼나?
그건 많이 쓴 거야.